자, 안녕하세요. 중등부의 홍태희 선생님입니다. 여러분들 다들 노래 많이 들으시죠? 오늘은 그 노래에 대해서, 특히 찬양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할 겁니다. 여러분들 찬양하기 힘들죠? 일요일 아침에 와서 힘든 거 아는데 왜 해야 되는지도 모르겠죠? 그래도 여러분들이 그 찬양이 무엇인지 알고 왜 드리는지를 알고 있으면 찬양할 날이 오지 않을까요? 그래서 선생님은 개인적으로 믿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복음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만 딱 잘 들어주세요. 자, 먼저 첫 번째로 노래. 여러분들 삶에서 노래들은 빠지지가 않죠. 특히나 여러분들이 아는 각종 음원 사이트 차트에 있는 그 노래들, 그 곡들을 주로 대중가요라고 많이들 합니다. 사전에서는 널리 대중들이 즐겨 부르는 노래, 또 많은 사람들이 즐겨 듣거나 부를 수 있도록 만들어진 노래라고 설명해 줍니다. 지금 여러분들 휴대폰에 담겨져 있는 곡들 하나하나가 전부 다 대중가요라는 뜻이죠. 자, 그럼 찬양은? 찬양은 뭘까? 찬양을 뭐라고 설명할 수 있을지 한번 찾아봤습니다. 찾아봤는데 사전에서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아름답고 훌륭함을 크게 기리고 드러냄, 하나님을 높이고 그 행적을 기리는 그 모든 행위. 기리는 행위가 많이 나오죠. 기리보이. 네, 그래서 우선 찬양은 행적을 기리는, 흔히들 여러분들이 맨날 듣는 하나님 영광을 드러내는 그 모든 행동, 행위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럼 주일 아침에 하는 노래는, 그 노래는 찬가, 찬송이라고 이야기하고 찬양에 포함이 되는 거죠. 가사들 그대로 하나님의 업적, 하나님 해주신 것들을 노래로 불러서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거예요. 마치 애인에게 노래방에서 노래를 불러주듯이. 아, 혹시 지금 없나요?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대중가요랑 찬송이, 여러분들 생각하는 그 찬송가가 합쳐진 형태가 바로 CCM이에요. 많이 들어봤겠지만 일단 어려운 말로 네, 여튼 자막이 나갈 겁니다. Contemporary Christian Music이 맞죠? 네. 대중음악의 형식을 취하면서도 내용적인 측면에서 기독교의 정신을 담아내는 모든 장르를 포괄하는 기독교 음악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교회에서는 항상 듣는 음악들이 이런 음악들이에요. 찬양이라고 해서 옛날처럼 막 성가대만 하는 찬양이 있는 게 아니에요. 최근에 New Sound Church라는 천관웅 목사님의 교회가 새로운 찬양들을 냈는데 정말 현대 트렌드를 잘 따라가고 있는 것 같아서 여러분들한테 짧게 먼저 들려드릴게요. 한번 들어보면 좋겠어요.
나 여기 뜻 모를 고통과 아픔 속에 하얗게 타버린 잿더미 난 보석을 찾지. 내 안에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내게 새 일행하신.
네, 잘 보고 오셨나요? 앞에서 의미들을 여러 차례 살펴봤는데 그래서 뭐가 다른 거예요? 라고 질문할지도 모르겠어요. 우선 여튼 그 초록색 수박 같은 음원 차트에 들어가 보면 장르별로 정리할 때 발라드, 힙합, 뭐 락 다음에 이제 종교 CCM이라고 나옵니다. 근데 그런 형식만으로는 사실 구분이 불가능해요. 그러면 대체 어떻게 분류하는 거예요? 종교 음악은 뭘로 분류할 수 있는 거예요? 라고 물어보면 이제 그게 바로 대중가요와 찬양의 차이의 핵심입니다. 핵심. 바로 내용입니다. 내용. 별표 치세요. 내용입니다. 찬양과 가요는 목적과 주제가 다릅니다. 대중가요들은 주로 세상의 것들을 노래하고 주로 여러분들에게 환상일지도 모를 썸, 뭐 사랑, 이별, 뭐 여러 감정들, 그리고 여행까지도 그리고 요즘엔 힙합들이 떠오르면서 자기 자랑, 돈, 뭐 자기 삶까지도 많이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 그에 비해서 찬양은 하나님의 모든 것을 노래합니다. 하나님의 모든 것을. 가요에서 부르던 모든 감정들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 근원이, 기본이, 베이스가 하나님인 걸 알고 노래하는 거죠. 조금 어렵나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을 거라 생각해요. 근데 일단 예를 들어 볼게요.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이 세상을 하나님이 지으셨잖아요. 그래서 지으신 그 세계가 너무 아름다움에 감격해서 하나님 지으신 세상을 찬양하는 거. 그리고 감사, 뭐 은혜, 하나님 앞에서의 내 삶과 하나님의 관계들, 이런 것들을 노래하는 거예요. 찬양은, 찬송은. 그렇다고 하나님의 이름만 갖다 붙인다고 찬양이 되는 건 아니겠죠. 그쵸? 시편에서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시편 101편 1절에 내가 인자와 정의를 노래하겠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찬양하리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66편 2절에는 그의 이름의 영광을 찬양하고 영화롭게 찬송할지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제 찬양에 대해서 조금은 아시겠죠? 지식적으로.
여튼 마지막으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찬양할 때 음이나 멜로디에 빠져서 가사를 생각하지 않는 것은 가요와 다를 게 없다는 거예요. 명심하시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같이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로 찬양의 이유, 우리는 왜 찬양해야 되냐? 라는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 싶은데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진짜 진짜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앞에 그런 지식적인 내용들도 중요하지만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여러분도. 앞에 이렇게 얘기해줘서 알겠는데 근데 내가 왜? 나는 하나님한테 받은 게 없는 것 같고 왜 찬양해야 되지? 사실은 선생님도 중학교 때 그렇게 생각했어요. 하나님이 나한테 해주신 것도 없고 사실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는데 찬양할 수 있을 리가 없잖아요. 너무 공감돼요. 나한테 해준 게 없다라고 생각되는 마음. 그치만 그런 친구들이 있다면 선생님이 기도할게요. 기도해서 꼭 하나님을 만날 수 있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일단 알아봅시다. 왜 찬양해야 하나? 선생님 정말 궁금해서 기도하면서 성경을 봤어요. 봤는데 성경에 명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너무 속 시원하게. 이사야 43장 21절에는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지으신 이유를 직접 설명해 주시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게 정말 숨을 쉬듯 자연스러운 거예요. 여러분 맛있는 거 먹기 위해서 살죠? 나만 그런가? 하여튼 그것처럼 찬양하려고 태어난 거예요. 노래뿐만이 아니라 내 삶을 이렇게 만들어주신 하나님이야 라고 영광 돌리기 위해서, 그게 찬양인 것 같아요. 그리고 내가 찬양하는 이유인 것 같아요. 말씀 하나만 봤으면 좋겠어요. 요한복음 9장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이까? 자기니이까? 그의 부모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아멘. 자, 태어날 때부터 맹인인 사람, 눈이 안 보이는 사람, 장님인 사람이 있는데 제자들이 누구의 죄 때문이냐고 예수님께 물어봐요. 왜냐면 불편해 보이잖아요. 힘들고 고통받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우리가 보기에는. 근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저건 죄로 인한 게 아니다. 하나님이 저 사람을 통해서 영광 받으실 큰 그림이 있으시고 저 사람은 불쌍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크게 쓰임받을 하나님의 도구 같은 그런 사람인 거야.
라고 말씀하십니다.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해요. 저 맹인은 맹인만의 찬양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 어떻게 쓰실지 모르지만 이 땅에 지으셨고 하나님 일을 하겠죠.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의 삶도 똑같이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지어진 존재입니다. 그래서 당연히 찬양하면서 살아가면 돼요. 아시겠죠? 이 점을 꼭 기억해 줬으면 좋겠어요. 그렇지만 아직도 머리로는 알겠는데 마음으로 받아들일 수 없는 친구들도 있고 또 이해조차 하고 싶지도 않고 이해가 되지 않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선생님 얘기를 한 번만 들어봐 줬으면 좋겠어요. 선생님은 중학교 때 사실 수련회 가서 춤추고 찬양하는 사람들, 형들 보면서 누나들 보면서 뒤에서 미쳤다고 사이비 같다고 엄청나게 욕을 엄청 많이 했어요. 친구들하고 모여서. 그런 부류가 있잖아요. 뒤에서 왜 저래? 아, 진짜 마음에 안 든다. 이런 부류가 있는데 저도 그런 부류였어요. 그래서 사실 형들한테 들켜서 이제 집합당해서 혼난 적도 있고 막 그런 경험도 있거든요. 근데 선생님이 중학교 2학년 때 정말 그 집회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뜨겁게 만났어요. 근데 정말 그 순간에 거짓말처럼 찬양하는 사람들이 이해가 됐고, 아, 나도 찬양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고 기도하고 싶었어요. 진짜. 그래서 내 삶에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됐고 내 기준이 바뀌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은 하나님을 찬양하게 됐어요. 여러분들에게도 이런 은혜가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기도해요. 제가 설명한다고 찬양을 다 받아들일 수도 없을 것 같아요. 잘 알아요. 근데 만약 그렇게 되어도 뭐 하나님이 하신 거겠죠. 여튼 조급해하지 말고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찬양은 하나님을 만나는 순간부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끝나고 한번 다 같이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나는 가요는 자주 듣는데 왜 찬양은 자주 안 들을까? 그리고 나는 진심으로 찬양을 부르고 있을까? 아니라면 진심으로 찬양할 수 있게 기도 한번 해줬으면 좋겠어요. 마지막으로 선생님 간증 들은 소감이나 가장 좋아하는 찬양을 댓글로 적어주시면 제가 푸짐한 선물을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선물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중등부 화이팅!